자, 그러면 시간이 없어서 한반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음, 어, 아시아로 좁혀왔고요. 그래서 이제 미중 관계 또 이제, 어, 어떤 악화 또는 어떤 측면에서는 또 미국이 그대로 중국이 어, 역내 국가들을 어, 호령하도록 놔주지는 않겠다. 그래서 군사안보 측면에서 어느 정도 연속성 이런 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일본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다. 일본의 역내 역할이 어, 강해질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그러한, 어, 그러한 변화 속에서 어, 한미동맹의 위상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한미동맹의 가치를 과연 트럼프 후보자가 얼마나 보고 있는지, 그간에 뭐 주한미군 분단 문제 이런 걸로 너무 시시콜콜하게 얘기들이 있었고, 전시작전권 문제 같은 것도 얘기가 있었고, 그랬다가 이제 최근에는 어 이제 또 한미동맹이 굉장히 중요하다, 뭐 당선자 본인과 그 측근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저기 차기 행정부가 한미동맹 과연 계속 중시할까요?
뭐 굉장히 중요하죠. 미국의 입장에서도. 저는 어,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그리고 미국, 어, 군정의 종식, 어, 그리고 주한미군의 철수, 어, 이렇게 이어졌던 시기에 미국이 한국을 바라다 봤던 시점, 어, 그 판단의 기준, 뭐 그때 어떤 미국의 역사학자가 쓰기를 어, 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 사이에 미국의 세계 전략의 지도판 위에 한국은 음, pawn on the chessboard라고 그러더라고요. 장기판 위에 졸과 같았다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아마 뭐 계륵이었겠죠. 버리지도 먹을 것도 없었다. 그 시점과 비교해 보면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이 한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치적인 레토릭으로서 대선 기간 중에 한미동맹, 뭐 무슨 방위비 분담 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거는 협상을 통, 협상은 시작할 겁니다. 협상은 하게 될 텐데 마이너한 조정을 통해서, 어, 아마, 어, 동맹이, 어, 한국의 안보에도 가장 중요한 기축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과 그다음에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에 있어서 한미동맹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그건 아까 사십팔 년에 한국으로부터 철수, 한반도로부터 철수를 해, 하기로 결정했던 시점과 비교해 보면 한국은, 미국은 한국을 버릴 수 있다는 이유보다 keeping해야 되는 이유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어, 버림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미국이 갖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훨씬 더 재생산하고 있는 구조가 아니겠는가, 이런 거죠. 그래서 한미동맹은 한국, 한국의 안보에 굉장히 중요하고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이 중요하다. 이것에는 변화가 없을 텐데 다만 마이너한 부분에서 있어서의 조금 인식적인 변화는 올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에, 말하자면 이제 지금 어, 미국의 대외 정책 전반이 조금 루즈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기본의 세계, 세계 전략의 중심적인 역할을 해, 하고 있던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어, 한반도를 둘러싼 환경에서 약간 한미동맹이 지금까지 아주 잘 짜여진 어떤 어, 뭔가 골격에 의해서 움직여왔던 거기에 뭔가 약간 이완된 어, 그런 기회는 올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흔히들 한미동맹을 뭐 전략동맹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가치동맹, 가치를 중심으로 미, 일본도 한미동맹과 미일동맹을 그렇게 평가를 하던데 이 가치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조금 이 단어가 조금 실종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아, 말하자면 가치에서 전반적으로 이익으로 넘어가는 그 변화의 추세에 뭔가 어, 트럼프가 이게 뭐 피아노 건반을 탕 두드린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한미동맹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동맹은 굉장히 성공적 동맹인데 에, 한국의 안보, 한국의 미래에 있어서 동맹은 상당 부분, 상당 기간 동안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은 형태가 완성된 형태냐에 대해서는 어, 조금 뭐 토론의 여지가 있죠. 완성된 형태가 아니라 뭔가 앞으로 변해가야 되는데 그 변해가는 방법에 우리가 미국을 한국의 안보에 필요로 하고 그래서 한미동맹을 유지해 나가되 한국이 동맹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변화, 변화의 계기가 이번에 트럼프를 통해서 어, 좀 주어졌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question, 질문은 어, 지금까지 한미동맹을 일정 정도 재조정해 나갈 수 있는 그 힘이 우리의 정책에, 한국인의 사회적 컨센서스에 재조정할 수 있는 동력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어, 이 부분에 관한 것은 조금 어, 앞으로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질, 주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재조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 뭐 네네네.
동맹 깨자는 얘기 아닙니다. 아, 오해하시고.
<laughs> 리퍼트 대사님을 비롯해서 저 미국의 외교관들을 말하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미동맹은 굉장히 특별하다. 이것은 포괄적 전략적 뭐 동반자관계 이런 뭐 어떤 rhetoric을 하는 것보다도 일단 군사동맹에서 시작했는데 이건 그냥 군사동맹이 아니다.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밀접하고 또 중요한 것은 이제는 그 글로벌 무대에서 어, 보건이라든지 뭐 여러 평화유지라든지 제삼국에서 협력하는 완전한 동맹으로 발전하고 있다. 그리고 어, 대사, 주미대사, 어, 미국 대사님을 비롯해서 극찬을 하는 동맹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조정을 좀 받을 것이다. 가치에서 이익으로 전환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동의하십니까, 심 의원님?
네, 저는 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어, 좀 더 냉정하고 심각하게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리퍼트 대사라든지 뭐 최근에 우리 그 조태용 그 안보 사무처장이 가서 만난 플린 그 국가안보보좌관이 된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그 좋은 얘기를 했다는 것을 이제 우리는 와서 국내에다 자꾸 얘기를 해요. 뭐 국민을 안심, 안심시키기 위해선 뭐 필요하다고 봅니다. 뭐 크게 그거하고 다르지도 않다고 저도 뭐 예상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 여태까지 그러면은 그 트럼프가 동맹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가, 이거를 그 우리가 알 방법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쓴 책이라든지 그 대선 기간 중에 했던 말들을 이제 보는 건데, 어, 뭐 이런 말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령 한국엔 이만 팔천오백 명의 미군이 있는데 그들만이 한국을 지켜주고 있다. 그런데 한국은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오히려 미국의 상품을 수출해서 많은 이득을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 미국은 강력한 군대가 필요한데 이 돈을 이익을 얻고 있는 그 사우디, 한국, 독일, 일본 그런 나라들이 돈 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나가서는 그 강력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과 협력하는 나라는 보상을 해주고 미국에 협력하지 않는 나라는 처벌을 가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얘기를 쭉 보면은 그 트럼프 당선인이 과연 그 동맹이 갖는 어떤 그 전략적인 가치, 예, 그리고 어, 우리 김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러한 가치에 대한 공유, 뭐 자유라든지 민주주의라든지 법의 지배라든지 이런 저희 기본 기, 보편적 가치에 대한 공유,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솔직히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굉장히 공을 들여서 앞으로 트럼프 당선인과 트럼프의 팀을 설득해 나갈 분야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숙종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한미동맹은 안보에서 출발해서 에프티에이 체결로 경제동맹까지 이루었고 이제는 국제적인 많은 분야에 협력하는 글로벌 동맹으로까지 발전을 했죠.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당선인이 충분한 이해를 갖고 있느냐. 물론 미국이라는 게 대통령이 다 정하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움직인다고 얘기를 해요. 맞습니다. 시스템이 움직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사고방식이 그 시스템의 흐름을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의 외교 안보팀이 구성되고, 그러니까 정부가 출범해서 육 개월간의 그 정책 검토 기간 중에 우리가 설명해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동맹의 가치, 동맹의 중요성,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충분히 인식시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거기서 조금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아, 이런 의견들도 국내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언제까지 미국의 방위, 자국의 방위를 의존할 거냐. 이참에 좀 한국의 자주방위 이런 것을 좀 어, 강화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이런 동맹관계가 어, 어, 그 미국의 국내 정치에서 흔들리면 우리는 국가안보가 굉장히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논의들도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미국에 의존할 것이냐, 미국을 과연 방위 연신을 믿을 만하냐 이런 문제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질문은 심 의원님한테 하시는 게 더 적절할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제가 아니 뭐 먼저, 먼저 말씀하시고 네.
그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사실 어, 우리 그 전작권, 뭐 요새는 이양이라, 옛날에 환수라 그랬다가 이양이란 말을 쓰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전시작전권이죠. 그 wartime 그 control operation control 코인데, 그 이게 그 저기 우리가 몇 번 이제 연기를 했단 말이에요. 어, 그건 전 그 사실 솔직히 그 대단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에, 근데 우리나라의 그 군인들, 우리 군대를 보면 한편으로는 아, 이게 전작권 갖고 와도 제대로 될까 하는 생각이 또 들어요. 그건 저만의 그 걱정은 아닐 겁니다. 뭐 이렇게 방산비리가 많고 말이죠. 아, 군인들, 장병들한테 지급한 방탄복이 막 구멍이 나고요. 뭐 총신이 뜨거워져서 쓸 수가 없고, 이런 군대를 과연 믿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거는 정말 우리 대대적인 국방개혁이 있어야 된다. 그 국방개혁의 목표는 자주국방이다 하는 겁니다. 국방력 강화, 독자적 방위력 강화를 한시바삐 이루어낸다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 그래서 어, 완전히 미국으로부터 독립된 자주국방력을 얻겠다는 것은 굉장히 극단적인 생각인 것 같고, 미국의 이런 그 안보 협력에 상당 부분 의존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남북한 단독으로 뭐 국지전을 하든 뭘 하든 하면 이길 수 있는 그런 전투력은 가져야 된다. 그걸 위해서 국방개혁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것과 아울러서 뭐 방위비 분담금 그 하면요, 지금 우리가 한 반 정도 부담하고 있습니다. 아, 한 그 일억 불 정도 부담을 하죠. 어, 근데
일조.
일조 원이죠.
일 천, 네, 네, 구천삼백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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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조 원쯤 되는 거죠. 근데 그, 그게 한 반쯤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트럼프는 백 퍼센트 안 내면 뭐 철수하겠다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약간 걱정하는 경향이 있는데, 에, 가령 이런 분담금 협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거 아주 냉정하게 그러면 서로 대차대조표 갖다 놓고 한미동맹이 한국에만 이득이 되는 거냐, 미국한테는 어떤 이득이 있냐 따지고, 그럼 우리의 자주국방력 강화를 위해선 우리는 어떤 조치가 필요하고 우리가 분담금을 이만큼 더 올리면은 그에 상응하는 그 우리 자주국방을 위한 더 많은 어떤 군사적인 협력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문제를 풀어가야지, 그래야 우리도 떳떳해지고 한미 관계도 좀 더 대등한 관계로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방위비 분담 협상이라든지 하는 것에 에, 결코 우리가 회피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론까지 나오는데 뭐 그렇게 될 리는 없다고 봅니다만은, 아, 이런 것도 충분히 에, 한, 주한미군이 한국에만 이득이 되는 게 아니고 미국의 에, 국가 이익에도 매우 중요한 것이다라는 걸 설명하고 이해를 구할 시간은 우리에게 아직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 부분에 관해서 심 의원님 의견에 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그 사실 방위비 분담은 어, 실제 쓰여지는 것, 우리가 부담하고 있는 것도 비교적으로 봐도 저희가 어, 미국의 이익, 한국의 이익 뭐 이런 것들과 비교하면 상당 부분 적절한 수준에서 방위비를 분담하고 있는 것이죠. 아주 저는 뭐 정치적으로 자극적인 언사라고 생각합니다만 어, 주한미군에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부담한다. 그럼 백 퍼센트 왜 안 되느냐. 그랬을 때 중국, 미국의 유, 뭐 유권자들은 환호를 했는지 모르지만 따지고 보면 백 퍼센트 우리가를 다 내면요. 어, 방위비를 다 내면 미국은 우리에게 용병이죠. 어, 용, 용병을 미국이 원하겠습니까? 용병으로 전락하는 것을. 예, 이건 상당히 좀 정치적 수사였다는 것이고요. 전작권의 조기 전환, 지금은 이제 뭐 조건적으로 전환하도록 시점을 뭐 딱히 정해두지도 않았습니다만 이것도 한번 좀, 어, 심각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은요. 우리가 이건 뭐 조금 좀 추상적 언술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흔히들 동맹, 저는 이천삼 년에 있었던 자주파 동맹파의 어, 논쟁처럼 혹은 그렇게 논쟁이라고 이름 붙인, 어, 프레임처럼 참 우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 어떤 국가라도 다 자주를 원하는 것이고 자주를 원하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동맹을 취하는 것인데 이 두 가지를 대등하게 놓고 논쟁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정말 쓸데없는, 어, 논쟁과 피로도를 낳아서 한국의 외교 문제에 관해서, 어, 조금 좀, 어, 불필요할 정도의 논쟁을 낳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동맹은 대단히 성공한 동맹이고 한국의 안보에도 성공한 동맹이고 미국의 이익에도 부합하는 한미동맹이었는데 동맹은 현실이지만 현실은 늘 가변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다. 영구히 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어, 트럼프가 이게 차제에 뭐 주한미군 철수까지도 혹은 뭐, 뭐 무슨 백 퍼센트의 방위비를 내는 문제와 뭐 전작 뭐, 뭐 이런, 이런 문제들을 한번 제기하는 그거가 저는 한국의 안보 또 한반도 내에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런 점은, 이런 점에서 저는 현실은 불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사 년 뒤, 팔 년 뒤에 뭐 이게 한미동맹이 급격하게 변화할 것이다라고 보는 것은 그건 정말 그야말로 그건 한국 내에서 정치적 선전에 불과하죠. 다만 경계해야 할 것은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한미동맹은 엄연한 현실의 문제니까 라고 하는 현실이라는 이름을 붙임으로써 그 속에 내재되어져 있는 관성이라고 그럴까요? 혹은 신화화해버린 것, 한미동맹 자체를 지나치게 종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혹은 어떤 사람을, 이건 좀 지나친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떤 특히 한국의 일부 군인들에게 한미동맹은 이미 중독이 되어 있다. 그 표현을 하거든요. 동맹 자체가 완결체는 아닙니다. 동맹은 우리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뭔가 하고 있는 수단인데 동맹을 너무 신성시하고 있는 데서 오는 우리 인식의 경직성이 대한민국 안보를 자꾸만 전작권 연기와 같은 것으로 어, 표현되어 있지 않았는가. 근데 그게 그 변화의 가능성을 우리의 필요성이 아니라 미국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한미동맹이라는 외부 환경의 변화로부터 그 변화의 동력이 주어진 거면 저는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안보는 어떻게 가야 할까를 아주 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방위비 분담 저는 협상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주한미군의 뭐 규모와 용도에 관한 문제, 에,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저는 뭐 이번 기회에 좀 활발하게 우리 국민들이 좀 상당히 자각할 수 있도록 활발하게 토론이 좀 되었으면 하는 계기도 어, 되었습니다.
네.